절 29절입니다. 요한일서 2장 28절 29절. 자녀들아, 이제 그의 안에 거하라. 이는 주께서 나타내신 바 되면 그가 강림하실 때에 우리로 담대함을 얻어 그 앞에서 부끄럽지 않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그가 의로우신 줄을 알면 의를 행하는 자마다 그에게서 난 줄을 알리라. 아멘. 예. 여기 보시면 예수님이 나타나신, 강림하신 예수님의 재림이 언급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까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인내할 수 있는 비결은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것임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우리는 요한복음 15장에 있는 포도나무와 가지 비유가 이제 생각이 납니다. 거기에 보면 뿌리와 가지 사이에 열매를 맺게 해주는 유기적인 결합이 이루어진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예수님 믿는 사람들도 마찬가지죠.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저가 내 안에 내가 저 안에 있으면 이 사람은 과실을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이게 이제 예수 그리스도인으로서 여기 이제 제자리를 지키는 거죠. 그러면 하나님의 목적인 열매 맺는 삶을 우리가 성취할 수 있습니다. 또 유일한 길입니다. 우리는 예수님께 딱 붙어 있는 삶, 예수님과 연합을 이루는 길만이 열매를 맺을 수가 있고 또 끝까지 예수님 오실 때까지 우리가 인내할 수 있습니다. 17절에서 이 세상은 지나가는 것이라 그랬습니다. 그리고 지금이 마지막 때라, 이런 말이 사도 요한이 하거든요. 이 세상은 다 지나가는 것이고 지금이 마지막 말세지말이라면 우리는 미래에 대한 분명한 비전을 가지고 있어야만 됩니다. 그게 바로 우리에게는 주 예수님이 강림하실 것이며 우리는 그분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근데 사도 요한이 성도들에게 참 소원하는 것, 요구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그가 강림하실 때 우리로 담대함을 얻어 그 앞에서 부끄럽지 않게 하려 합니다. 부끄럽지 않게 담대하게 그분을 맞이할 수 있는 것. 너희들이 그렇게 되길 원한다 하는 것입니다. 기쁜 마음으로 예수님을 맞이할 수도 있고 부끄러운 마음으로 만날 수도 있습니다. 기대감을 가지고 만날 수도 있고 후회하는 마음으로 만날 수도 있습니다. 요한이 바라는 것은 담대함을 가지고 그분을 만나는 것입니다.
반쯤 돌아서 가지고 부끄러워가지고 예수님을 대면하지 못하고 얼굴을 바로 들지 못하고 이렇게 부끄럽게 만날 수도 있고요. 담대함을 가지려 한다는 것은 자유롭게 예수님 어서 오세요 그러면서 막 예수님께 막 어쩌고 저쩌고 막 다정하게 말을 하면서 기쁘게 다가서는 것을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근데 이제 헬라어로 예수님의 강림은 파루시아라는 말이고 담대함이라는 말은 파레시아입니다. 비슷하죠. 우리는 예수님의 강림하실 때 파레시아, 담대함을 소유하고 있어야 됩니다. 그것은 우리가 예수님 안에 거할 때만, 예수님과 계속 연합해 있을 때만 가능합니다. 이거는 예수님이 내일 오신다 그럴 때 오늘 갑자기 되어지는 게 아니고 날마다 날마다 예수님 안에 예수님과 연합되어서 빛 되신 주님과 날마다 동행할 때 그 결과가 그렇게 되는 것이지 갑자기 하루아침에 이 결과가 만들어지는 것은 아니라는 거죠. 열매 맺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농사 지을 때 보면 오늘 심었는데 내일 열매가 맺히는 법은 없습니다. 그래서 날마다 날마다 우리가 주님과 동행한 삶의 확실한 결과가 주님 오실 때 담대하게 그렇게 기쁨으로 맞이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어떤 태도로 사는가를 볼 때 주님을 맞을 준비를 하고 있는 것인가 아닌 것인가가 이렇게 우리가 어느 정도 가늠해 볼 수 있죠. 주님 오시는 건 생각도 안 하고 2장 15절로 17절에 있는 것처럼 세상을 사랑하고 지나가 버리는 이 세상 것에 취하여 산다면 주님 강림할 때 담대하게 서기 위한 준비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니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 진정으로 거하는 그 삶의 현재적인 이 결과가 있어야 우리가 가지로서 열매를 맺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그리스도의 생명이 나를 통해서 흘러 넘쳐서 여기 이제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가? 29절에 너희가 그가 의로우신 줄을 알면 의를 행하는 자마다 그에게서 난 줄을 알리라. 의를 행하게 되죠. 예수님을 점점 닮아가고 자꾸 의를 행하게 되어져요. 그분이 의로우신 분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이제 점점 알면 그만큼 또 주님과 연합해 있으면 우리도 자꾸 이제 의를 행하는 삶, 열매 맺는 삶을 살게 된다는 겁니다. 예수님을 닮아가는 거죠.
의를 행하는 것이 점점 그의 삶의 특징이 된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의를 행하는 습관. 저 사람은 자꾸 이제 의를 행하고 의를 행하려고 그러고 의를 행하는 것이 삶 속에서 점점 점점 이렇게 습관화되어지고 예수님을 점점 그가 닮아가고 있다는 것은 그가 예수님과 연합하고 있다. 포도나무 되신 예수님께 딱 붙어있는 삶을 연합되어 있구나, 저 사람은. 그러니까 연합되어 있는 건 사실 영적인 것이고 관계이기 때문에 직접적으로는 보이지 않잖아요. 근데 자꾸 의를 행하고 예수님을 닮아가고 성령의 열매를 맺으면 아, 예수님께 잘 붙어 있구나, 예수님과의 관계가 잘 돼 있다는 이게 입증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의를 행하는 자마다 그에게서 난 줄을 알리라. 이것이 예수님께로부터 났다는 이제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가 의로운 신줄을 알면, 예수님은 지상생에는 의로운 삶을 사는 것이 특징이었습니다. 그것을 안다면 우리도 예수님처럼 의를 행하는 삶을 살게 된다는 것이죠. 근데 그 원천이 어디 있는가 하면 바로 그에게서 났기 때문에, 그로부터 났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의로운 삶을 살 수 있게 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로부터 힘을 얻어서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은 자신의 몫입니다. 각 그리스도인이 아무리 예수님 능력의 원천이 그리스도라 할지라도 그 능력을 내가 공급받아서 내 삶 속에 적용시키는 것은 우리의 몫입니다. 붙어있다고 해서 가만히 있었는데 저절로 열매가 맺히고 저절로 의를 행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 예를 들어서 전도 대상자를 위해서 기도하고 내가 그를 찾아갈 수 있는 힘, 계속 그를 사랑할 수 있는 힘, 그에게 복음 전하는 능력, 이런 것은 나에게서가 아니고 그리스도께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그에게서 우리가 나왔고 모든 것이 그리스도께서부터 오는 것인데 그것을 위해서 내가 기도하고 그 능력을 날마다 공급받아서 그것을 내가 헌신하고 봉사하고 전도하고 영혼을 구원해내고 또 성령의 열매를 맺고 이 생명을 흘려보내주는 그 몫은 바로 나에게 달려있다는 것. 그런 삶을 날마다 날마다 살아갈 때 우리는 예수님 강림하실 때에 담대한 모습으로 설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부끄럽지 않게 기쁨으로 정말 주님 앞에 다가설 수 있도록, 주님 오실 때 어서 오시옵소서 설 수 있도록 매일매일 이렇게 준비하는 삶을 살아야 될 것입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